여러분, 제가 오페라 하우스에 왔습니다. 오하! 와, 생각보다 더 웅장하다. 전 좀 자그마한 줄 알았는데. 어때요? 오페라 하우스 처음 오시니까.
오페라.
오페라, 오페라, 랄라.
오페라 하우스면 그거죠.
카니발 레전드?
아니, 카니발 is my car.
뭐였지? 아, 뭐 벽도 멋있다. 벽도 멋있어. 시드니 하버브릿지입니다. 야, 역시 모델 진환이 형.
사진 찍잖아.
어, 어 찍어요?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너네도 찍는 거였어? 이거 보세요. 이게 연예인입니다. 와, 너무 좋다.
이거 어, 어썸이니까 이거.
네.
그거 아니야.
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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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지금 켰어요.
나 그거 아니야.
지금 켰어. 지금 켰어요. <laughs> 열심히 찍다가. 네, 여기 같이.
아, 형.
<laughs> 아, 박수 같이 치면 좋지, 건강에. 사실 저는 피리 부는 소년입니다. 제 몸짓 하나에 갈매기들을 움직일 수 있어요. 너 알아! 내가 겁이 없어서? 어? 야, 모이 나눠주는 할아버지 같아, 너. 날아라! 갈매기가 겁이 없네. 감사합니다. 네.